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74편 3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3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74편 말씀은 어제 73편 말씀과 함께 읽어야 합니다. 아삽의 마스길이라는 기록으로 보아 오늘 시편 역시도 아삽의 시임을 우리는 살피게 되죠. 73편에서 아삽은 어떤 시를 지었습니까? 인생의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 계신 성소로 가서 그곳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는 이런 교훈을 받았습니다. 이어지는 74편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모습들이 계속 그려지는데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길에 대해 아삽은 다시 한번 본문 3절에서 이렇게 강력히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고 묵상하겠습니다. 원수들이 주님의 성소를 이렇게 훼손하였으니 영원히 폐허가 된 이곳으로 주님의 발걸음을 옮겨 놓아 주십시오. 어떤 뜻입니까? 이 세상 원수들이 주님의 성소를 훼손했다는 겁니다. 그곳이 영원히 폐허가 됐다는 것이죠. 물리적으로 보면 이제 더 이상 이 성소에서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폐허가 됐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고 주님을 만날 수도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아삽은 마지막 부분에서 무엇이라 기도합니까? 주님, 주님의 발걸음을 폐허가 된 이 땅으로 다시 옮겨 놓아 주십시오 라고 고백합니다. 힘을 주십시오. 재정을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님의 발걸음을 이곳에 옮겨 놓아 주시기만 한다면, 주님의 한 걸음이 이 폐허 가운데 임하시기만 한다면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은 영적 의미를 가지고 해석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원수들 때문에 우리 마음의 성소, 주님을 모신 신앙 훼손되지 않았습니까? 때로는 영원히 폐허가 돼버린 것처럼 무감각해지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아삽의 이 기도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제 마음이 훼손됐습니다. 제 마음의 예배 처소가 폐허가 돼버렸습니다. 이곳에 내 마음에 주님의 발걸음을 옮겨 놓아 주십시오. 주님의 한 걸음으로 시작해 주십시오. 영영 무너진 것 같은 내 마음이 주님의 임하심으로 살아날 것입니다. 영영 폐허가 된 것 같은 내 마음이 주님의 발걸음으로 새로운 꽃을 피울 것입니다. 이 기도와 이 고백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폐허가 돼버린, 훼손돼버린 내 마음에 주님의 발걸음을 옮겨 놓아 주십시오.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임하실 때에만 모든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의 발걸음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